안녕하세요, 땅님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요 고양이 시리즈, 어, 지박소년 하나코군 고양이 시리즈 색지랑 그리고 아크릴 스탠드입니다. 아, 그리고 마린도 구할 수 있게 돼서 두 개만 구매를 해봤어요. 음, 전번에 브이로그 보여드렸을 때 그 많은 분들이 어, 보고 싶다고 가보고 싶다 이런 말씀이 있어서 어디다 둬야 많은 분들이랑 함께 볼 수 있을까 싶었다가 제가, 어, 제가 일하는 곳에다가 그걸 디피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아무 때나 구경 오셔도 보러 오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뽑은 것도, 어, 거기다가 디피할 공간이 있으면 디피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먼저 색지를 뜯어볼게요. 색지는 네 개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 보면은 전 십이 종이에요. 제가 라인업은 여기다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띵띵. 그럼 첫 번째, 이게 하나에 두 장이 들었는지 그거는, 어, 하나에 하나밖에 안 들었구나. 십이 종인데 하나밖에 안 들었고, 과연 짠! 아, 귀여워! <laughs> 모케 나왔어요. 어, 왜 이렇게 귀여워. <laughs> 뚠뚠해. <laughs> 통통한 모케가 나왔네. 요거는 이쁘게 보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. 다음, 이게, 어, 과연 얍! 아! 소스케 나왔어요. 핑크핑크 소스케. 미츠바. 미츠바 나왔고, 다음, 얍! 짠! 오! 코우! 코우! <laughs> 귀엽다. 코는 여기. 아, 마지막인데?
마지막인다. 아, 이게 G 시리즈도 같이 있는 거라 G 시리즈가 또 나올 수가 있는데 어쩜 이렇게 고양이만 나왔지? 마지막! 나와라! 야! 짠! 아, 츠카사다! 너무 잘 뽑았는데? 아, 이렇게 중복 없이 사종을 클리어했습니다. Yes! 다음 아크릴. 바로 아크릴을 뽑아볼게요. 마린은 마지막에 하고 요거 이어서 요거부터. 아, 쓰러지지 마. 안 돼! 아, 도미노임? 아크릴. 고양이 아크릴. 나와라! 야! 어! 아! 모케다, 모케. 모케 완전 잘 뽑아다. 요렇게 모케 모케. 아, 귀여워. 모케는 사실 처음 뽑는 것 같아요. 그동안 그렇게 많이 뽑았는데도 모케가 없었어가지고. 두 번째 있었나? 아, 한 번 있었다. 좀비 시리즈 때. 나와라! 아, 코우! 뭐 세트인가? 세트처럼 나오는데? 코우는 코우 앞에. 다음 세 번째. 얍! 아! 중복이! 아, 중복으로 나왔어, 코우가. 이, 똑당하다. 아, 이게 중복이 네 개밖에 안 샀는데 중복이 있다니. 마지막. 짠! 오! 하나코. 마지막은 하나코가 나왔네요. 아, 이게 뭐야. 네 개밖에 안 했는데. 너무하지 않냐. 어쩔 수 없죠. 이 아이는 세트, 이 아이는 형제, 얘는 그거. 이번엔 마린. 마린. 마린은 구하기 힘들었는데. 얍! 소스케! 귀엽다. 세트. 요 마린 시리즈가 요 고양이보다는 살짝 조그만 것 같아요. 가격은 똑같았는데.
다음, 짠! 하, 소스케 세트야. 소스케 파티 미츠바 세트랑 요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음, 역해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어쩜 이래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들은 어, 진열을 할까 합니다. 귀엽다. 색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목해. 난 목해가 좋더라. 목해 나오면 너무 좋아. 오늘도 재밌게 보셨을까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호떡님들 바이바이! 안녕! 안녕!